안녕하세요. 뉴스킨 사업가 홍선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먼저 좀, 어, 던져드리고 강의를 좀 시작하고 싶어요. 제가 강의를 해나가는 뭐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라는 또 짧은 시간 안, 시간 동안 이 물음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천천히 생각해 보시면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저는, 어, 뉴스킨 만나기 전에 평범한 아이 엄마였어요. 아이를 여섯 살에 어린이집에 보냈을 만큼 육 년 동안, 어, 아이를 제가 키우면서 가정보육하면서, 어, 육아하는 게 천직으로 너무 잘 맞았던, 어, 육아맘이었고, 어, 제가 이렇게 그냥 제 라이프 스타일이거든요. 뉴스킨을 하기 전에. 제 집이에요. <laughs> 제 라이프 스타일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사실 우리 저희 아이, 제 아이가, 어, 먹고 쓰고 놀고 입고 하는 모든 제품들을 궁금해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것들을 가지고 장사를 하게 돼요.
그리고 이 온라인 자영업으로 월 삼천을 법니다. 진짜 많이 벌었죠.
너무 잘 벌었는데 그게 제가 티알나인티를 하게 된 결정적 계기가 됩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돼요. 되게 엄청난 사진들이 이제 나올 거라서. <laughs> 아, 이 왼쪽의 모습이 제가 온라인 자영업 했을 때 사진이고, 어, 아동복을 했었기 때문에 동대문에, 동대문 남대문에 가서, 어, 사입을 했었어요. 새벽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그래서 제가 월 삼천만 원과 맞바꾼 것들이라고, 어, 나열해 놓은 사진들을 보면 되게 많이 살도 쪘고, 오른쪽을 보면 진짜 딱 봐도 건강하지 않게 보이죠. 알 수 없는 두드러기. 그리고 자꾸만 귀나 이런 데가 자꾸 짓물렀었어요. 그리고 피부도 화농성 여드름, 좁쌀 여드름 둘 중 하나만 날 것이지 온 얼굴에 다 나가지고 되게 많이 고생했었는데, 저희 신랑도 여기 이렇게 딱 있네요. 약간 이제 딱 봐도 안 건강해 보이는 얼굴로. <laughs> 이때 제가 바로 뉴스킨의 티알나인티를 했으면 진짜 많이 건강해졌을 텐데, 몸이 안 좋으니까 그렇다면 내가 스무 살 때 조금 굶고 열심히 운동하면 살이 짝짝짝 빠졌으니까 식단이랑 운동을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막 다이어트를 제 나름대로 하다가 자가면역 질환이 겨-, 건선이 와요. 그래서 건선이 와가지고 한의원에 가서 이천만 원 썼어요 또. 근데 사 개월 뒤에 또 도지더라고요. 막 별의별 거 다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막 암 환자들이 치료받는 주혈 치료 같은 것도 받고 광선 치료도 받고 거의 뭐 팔백만 원짜리 해독 한약을 먹으면서 진짜 계속 채식만 했는데도 사 개월 뒤에 다시 재발하는 걸 보면서 아, 난 진짜 그냥 계속 이렇게 알 수 없는 두드러기와 전신의 염증으로 고통받으면서 살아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던 찰나에 사실 티알을 만나게 됐고, 저는 사실 자영업 하면서 몸이 안 좋아지기 전부터 평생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었어요.
배, 제 배 너무 부끄러운데 또 예전 사진이니까 딱 봐도 그냥 되게 많이 부어있고 독소로 꽉 차있고 염증 덩어리처럼 보이죠. 저는 천만 원 주고 전신 지방흡입도 해봤던 사람이어가지고 사실 건강해지기 위해 살 빼기 위해 안 해본 게 없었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제가 왜 티알 나인티라는 제품을 먹게 됐냐면 어, 저한테 티알이라는 제품을 너 한번 해볼래? 라고 소개해줬던 언니가 어, 그냥 참 좋은 사람이었어요. 어, 좋은 사람이었고, 그가 진짜 나의, 내가 건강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전달해주는 티알이라는 제품을 사실 부정하거나 외면할 이유나 핑계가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어. 제가 그렇게 해서 신랑과 같이 티알 나인티를 했고, 어, 하루에 이만 원씩 내 몸에 투자하고 얻은 것들이에요. 괜찮아요? <laughs> 사실, 어, 이 before after 사진은 음, 삼 년 정도 지난 사진이고 사실 몸이 그냥 더 좋아진 것 같아요. 티알 저는 한 세 번 정도 했거든요. 한 번 했을 때도 애프터 확실하게 났고 일 년에 한 번씩 계속해서 해 나갈 때마다 진짜 이십 대 때 건강했던 정신과 몸과 체력이 다 옴을 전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저희 신랑 가운데 진짜 대박이죠. <laughs> 우연치 않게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이 찍었는데 이쪽 왼쪽 before는 서른 살이고 오른쪽은 서른네 살이거든요. 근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저도 이 사진을 만들고 나서. 그냥 굉장히 다이어트라고 생각하면 좀 혹독하고 제한적이고 좀 스트레스 받고 얼굴 다 흘러내리는 그런 다이어트 대부분 생각하지 않으세요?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고 운동 많이 하는? 근데 진짜 유명한 일화인데 조영구가 바디 프로필 찍고 나서 진짜 어, 어머니, 조영구 어머니가 울었대요. 너무 안 돼가지고. 진짜 아들 얼굴이 너무 안 돼 보여가지고. 그리고 이 기사를 들어가서 되게 옛날 기사긴 한데 들어가서 보면 진짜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막 발기부전 와가지고 병원 다니고 탈모 오고 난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laughs> 정준하, 정천동 아시죠? 정준하가 무한도전에서 한 이십 킬로그램 빼고 나서 얼굴 다 흘러내려가지고 할아버지 된 사진. 보통 다이어트라고 하면 그런 거 되게 많이 생각하시는데 제가 했던 티알 나인티는 제가 십 킬로그램를 빼고 신랑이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하면서 사실 이거 그냥 얼마 전 사진이거든요. 근데 화면에서도 제 얼굴이 보이시겠지만 흘러내린 거 아무것도 없고 그냥 피부도 너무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왼쪽은 제가 스물네 살 이천십오 년에 결혼했을 때 사진이에요. 스물네 살, 어, 스물, 스물네 살이랑 스물일곱 살. 그리고 오른쪽 사진은 작년 여름에, 여름인데 어, 서른 살이랑 서른세 살이거든요. 그냥 더 젊어졌으면 젊어졌고 얼굴이 좋아졌으면 좋아졌지 그렇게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하는 동안 얼굴이 흘러내리거나 어, 늙는 다이어트가 티알구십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서 사진을 넣게 됐고요. 제가 전신 지방흡입을 하고 막 배에다가 에이치피엘이라고 하는 막 주사도 맞고 지방분해 주사 맞고 막 그런 거 맞아가지고 배가 진짜 완전 탄력 다 떨어져가지고 할머니 배였어요.
근데 되게 유명한 그 갈바닉, 바디 갈바닉과 티알나인티를 꾸준히 먹으면서 사실 배가 이렇게 올라붙는 걸 보고 이렇게 되고 나서 운동했거든요. 욕심이 생겨서. 복근 운동 너무 싫어요. 오 분만 해도 짜증나. 그래서 저는 운동을 <laughs> 진짜 안 좋아하는데 배가 이렇게 탄력으로 올라붙는 걸 보고 나서 욕심이 생겨서 운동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만큼의 체력이 이때 생기기도 했고. 어, 되게 사실 이거 이렇게 띄워놓으면 자꾸 이 글을 읽으시, 읽으시니까 잠깐 돌아와서 박, 막 티알나인티 설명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풋사과 추출물, 애플페논, 바나바잎 이런 거. 근데 사실 티알이 나온 지 십삼 년 됐거든요. 그리고 뒤에서 얘기할 거지만 대한민국 넘버원 제품으로 인정받았어요. 세계적인 유로모니터라는 평가 기관에서. 근데 이렇게 좋은 제품 가만히 두겠어요? 굉장히 많은 막 인스타, 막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인스타 구경하다 보면 저 막 광고하는 거 막 다 사고 그러거든요. 근데 굉장히 많은 그 다이어트에 관한, 어, 제품들이 기능적으로 입증받지 못, 못한 그냥 식품 같은 제품들이 되게 많이 홍보성으로 돌아다니는데 되게 티알나인티에 들어가는 애플페논이나 바나바잎 같은 비, 비, 비스무리한 성분들 가지고 홍보하는 제품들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티알나인티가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이 화면의 사진에서 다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탄력과 늙지 않는 다이어트로, 다이어트까지 가져올 수 있는 건 티알밖에 없거든요. 그 이유가 여기 보시면 내 몸이 이십 대 때 진짜 팔팔하고 젊고 모든 몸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움직였을 때처럼 유전자 조작이 아니라 유전자가, 유전자와 세포가 소통하는 그 유전자 발현을 젊었을 때 상태로 에이지 락, 나이를 잠가줘요. 리셋해줘요. 거의 뭐 이거 뭐 터무니없는 얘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미 열여섯 개의 국제 특허와 열네 건의 학술 세미나, 그리고 저도 잘 몰랐는데 여기 막 나사나 이런 데서 좀 중요한 뭔가를 발표나, 발표하거나 이럴 때 고든 리서치 컨퍼런스라는 학회에서 발표를 한대요. 이런 데서 백 년 된 학회거든요. 이런 데서 그냥 열두 번이나 에이지락 가짜 아니야 라고 하는 공격을 다 막아내고 그냥 특허까지 다 와가지고, 다 내가지고 그냥 에이지락이 진짜라는 걸 입증해가지고 제품에 넣기 시작한 거예요. 오른쪽 사진만 보더라도 에이지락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 종합 영양제를 드신 할머니 손이거든요. 이천십팔 년의 손 모양, 손 모습과 이천이십일 년의 손인데 아시, 아시는 분도 있을 건데 목주름이랑 손주름은 나이가 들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진짜 탱탱해지셨죠? 이게 저는 그냥 에이지락 하나를 설명하는 장표여서 가지고 왔고, 사실 그 에이지락이 있기 때문에 티알나인티가 어, 이 네 가지를 컨트롤 해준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건강해지고 싶고 살 빼고 싶으시잖아요? 그럼 호르몬이랑 대사랑 혈당 못 잡으면 아무것도 좋아질 수가 없어요. 우리는 호르몬의 노예고 호르몬은 내 의지로 안 돼요.
여기 보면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렙틴은 배부르면 그만 먹으라고 보내는 호르몬이에요. 근데 이게 고장 나잖아요. 이런 친구 본 적 있어요? 혹은 본인이 그런다던가? 막 밥을 먹는데 어, 나 배불러서 막 진짜 어, 나 토할 것 같아. 나 너무 배불러. 미칠 것 같아. 아, 그럼 그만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계속 먹어. 렙틴이 고장나서 그래요. 그럼 그렐린은요? 배고프, 너 이제 배고플 때 됐으니까 밥을 먹어야 돼. 네 몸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려면 밥을 먹어야 돼. 꼬르륵 포만, 그 공복감을 느끼게 해주는 호르몬이 그렐린이거든요. 이게 고장난 분들은 어때요? 아침 음, 생각 없어. 배도 안 고프니까 먹으면 살찔 것 같으니까 굶어. 점심? 음, 대충 때워. 저녁에 나를 위한 만찬을 열죠. 배가 고플 때 고프고 부를 때 불러야 돼요. 어, 그리고 코티졸은요, 이거 진짜 중요한 호르몬인데 우리가 음, 맵고 짜고 단 거 너무 맛있죠. 그리고 빨간 색깔 떡볶이 생각하면 어때요? 어, 나 스트레스 받으니까 빨갛고 매운 떡볶이를 먹고 싶어라고 생각하고 드시지만 결국에는 탄수화물이 땡겨가지고 떡볶이 먹는 거거든요. 떡볶이 탄수화물이잖아요. 그쵸? 이게 뭐냐면 스트레스 받을 때 이 호르몬이 나와서 사실 어, 혈당을 높게 유지하라고 하기 때문에 자극적인 음식 같은 거를 막 먹게 해요. 혈당을 높이기 위해서 탄수화물, 디저트 이런 게 막 땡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컨트롤 못하면 계속해서 그 악순환에 굴려서 나오실 수 없어요. 맵고 달고 짜고 탄수화물, 맵고 달고 짜고 탄수화물 먹으면 잠깐 행복해. 근데 다시 막 땡겨. 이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없고, 이 세로토닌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냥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호르몬이거든요. 이게 장에서 만들어져요. 근데 현대사회인들 어때요? 식습관, 생활습관 엉망진창이어서 대장이, 대장에서 면역력 팔십 퍼센트도 결정되는데 세로토닌도 잘 안 나와서 우울해지고 면역력도 떨어지면서 사실 그 다음 대사가 잘 안 되는 거죠. 대사가 뭐냐면 어렵지 않아요. 먹고 소화하고 흡수하고 싸고, 그냥 이게 대사거든요. 근데 살이 찌거나 건강이 안 좋아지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에너지로 다 쓰면 되는데 음, 에너지를 일도 다 쓰지 못하고 먹는 족족 그냥 다 지방으로 축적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좋은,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사실 음식으로는 에너, 그 영양분을 섭취할 수 없지만 시금치 백 단을 먹어도 비타민 C를 필요한 만큼 충족시킬 수 없는, 어, 시대가 됐지만 그래도 뭔가 좋은 걸 먹었을 때 저는 쉽게 얘기해서 홍삼 먹으면 홍삼똥 싸는 거랑 똑같다라고 얘기하거든요. 흡수율이 진짜 떨어지시는 분들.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계속해서 기력 없고 체력 떨어지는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계속 살찌고 몸 안 좋아지는 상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 다음은 혈당인데요. 어, 췌장이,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인슐린 저항성이 뭐냐면 밥을 먹거나 뭐 음식을 먹으면 어, 췌장에서 인슐린이 만들어져가지고 인슐린이 막 나와요. 그냥 세포한테 밥 주는 거거든요. 근데 인슐린은 나와야 돼요. 필요한 만큼 나오고 뭐 세포 그 이제 음식 속에 있는 에너지를 세포한테 공급하는 역할을 하니까 필요한 만큼 나와줘야 되는데, 인슐린 저항성이 잘못된 식습관, 생활습관으로 막 생기, 생기기 시작한 사람들은 췌장이 건강하기 때문에 당뇨는 일단 안 걸리거든요. 십 년 후에 걸릴진 몰라도. 당뇨는 아니라고 하지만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인슐린이 그냥 계속 나와요. 그만 나와도 되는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인슐린은 많이 나오면 살쪄요. 그래서 당뇨 환자들이 인슐린 주사 맞고 살찌는 거거든요. 필요한 만큼만 나와줘야 되는데 너무 많이 나와버려서 다 지방으로 축적하니까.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컨트롤 못하면 제가 아까 살을 빼거나 건강해질 수 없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호르몬 대사 혈당을 정상화시키는 게 티알 나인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독소인데요. 사실 나는 외식을 전혀 안 하고 바깥 음식 하나도 안 먹고 합성 첨가물이나 이런 거 든 음식 하나도 안 먹고 난 야근도 안 하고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우고 미세먼지 하나도 마시지 않는다 하시는 분 아무도 없을 거예요. 아무도 없을 거예요. 무너지는 라이프스타일 때문에. 그리고 사실 우리가 머리 감는 샴푸에도 어, 다 합성 화학물 다 들어있고 우리가 먹는 바깥 음식에도 합성 첨가물 다 들어있잖아요. 피할 수 없어요. 절대 피할 수 없는데 사실 그런 무너지는 라이프스타일 때문에 우리 독소를 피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비만인 사람들은 그냥 만성염증 상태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비만, 그냥 그 지방세포는 그냥 멀쩡한 사람들의 지방세포는 염증 같은 걸 만들어내지 않지만 지방세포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커지면 커질수록 걔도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그럼 걔가 그냥 염증을 만들어요. 그럼 혈관 타고 그냥 전신에 퍼져가지고 전신 만성 염증이 되는 거예요. 보통 저나 이제 TR90 궁금해서 오시는 많은 분들이 아, 선희님 저 살찌기 시작하면서 건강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열 명 중에 한 아홉 분 정도가. 근데 살쪄서 건강이 안 좋아진 게 아니고 건강이 안 좋으면 살이 쪄요. 그 얘기는 건강하면 살이 안 쪄요. 이 독소에 대한 얘기를 또 해볼 건데요. 이 그림 보이시나요? 어, 지어진 지 삼십 년 된 건물이 있어서 싹 다 리모델링을 한 거예요. 네, 싹 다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외관은 삐까번쩍한데 안에 하수도관은, 배수관은 막 찌꺼기가 다 껴 있어가지고 물 틀면 물도 안 나오고 자꾸 쓰레기 같은 거 같이 나오고 아, 녹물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 그림은 자동차예요. 자동차인데 자동차는 소모품이 많아가지고 갈아줘야 돼, 교체해줘야 되는 거 알죠? 근데 막 삼십 년 동안 탈, 뭐 비상, 비상식적인 얘기긴 하지만 그냥 예시니까 자동차를 삼십 년 정도 타는데 엔진오일 한 번도 안 갈고 막 소모품도 하나도 안 갈아줘. 그럼 굴러갈까요? 아마 이 년도 못 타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몸은 어떨까요? 지금 제가 서른한 살이거든요. 그래서 삼십 년 된 건물, 자동차 삼십 년, 삼십이라는 단어를 얘기한 거예요. 제가 삼십이, 제가 서른한 살이면 진짜 못 살아도 백 살까지는 살 건데 우리 몸은 소모품이고 백 살까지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하게 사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막 벽에 똥칠하면서 백 살까지 살면 무슨 의미예요. 그쵸? 막 아파가지고 고혈압, 고지혈, 당뇨약 다 때려 먹으면서 저는 그렇게 아프게 오래 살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는 세수 맨날 하죠. 이도 맨날 닦고. 그치만 혈관이나 장기 같은 거 빼서 닦을 수 있나요? 절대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티알나인티라는 혈관 청소해주고 독소 빼주는 제품으로 반드시 눈, 코, 입 달린 사람이라면 저는 티알나인티라는 해독 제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넣게 됐고요. 그래서 사실 여기 초대해 주신 분께 정확하게 물어보시겠지만 또 티알을 설명하는 자리니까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구성품 진짜 심플해요. 딱 네 개밖에 없어요. 십오 일 동안만 먹는 점프 스타트는 우리가 탄수화물 먹었을 때 느끼는 그 만족감을 얘가 선사해줍니다. 그렇지만 칼로리는 없어요. 되게 쓰고 맛이 없어요. 저는 아메리카노를 못 먹기 때문에 쓰다고 얘기하는데 막 아메리카노나 그냥 뭐지 에스프레소 즐기시는 분들은 점스프레소라고 하면서 음미하면서 드시더라고요. <laughs> 약간 한약 느낌? 근데 이걸 먹잖아요. 내장지방, 체지방 강력하게 타고요. 뱃살, 허벅지 둘레 이런 게가 강력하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십오 일 동안 강력한 해독 기간이라고 보면 돼요. 어, 그리고 두 번째 핏은 아까 제가 말한 렙틴. 배부르면 그만 먹어. 그 호르몬을 약간, 어, 예민하게 만들어서 숟가락을 빨리 내려놓을 수 있게 해줘요. 지방 합성 억제에도 도움을 주고요. 어, 컨트롤은 진짜 중요해요. 스트레스 받으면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코티졸 난리 나고 인슐린 난리 나면서 자꾸 폭식하고 그 악순환을 반복한다고 했잖아요. 우울하고. 어, 우울하지 않게 도와주고 스트레스 완화해주고 스트레스로 인한 폭식 과식 막아, 막게 해주고 식후 혈당 조절해주는 게 바로 이 굉장히 이름 직관적이에요. 컨트롤 해주겠다 이거거든요. 근데 이런 핏과 컨트롤은 식욕 억제나 이런 게 아니에요. 식욕 호르몬을 정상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례로 제 고객님 중에 변호사분이 있었는데 변호사들은 진짜 사실 뭐 살인자를 변호해야 될 때도 있고 진짜 좀 굉장히 예민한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하루에 한 끼밖에 못 드시고 먹어도 막 유동식밖에 못 먹고 이런 분이 계셨어요. 삐쩍 말랐는데 혈관이 진짜 안 좋아요. 삐쩍 말랐는데 고혈압이고 고지혈이고 막 이래요. 근데 그분은 티알나인티를 하면서 진짜 운동 안 했는데 근육이 삼 킬로그램나 오르셨고 남자분이거든요. 근육이 삼 킬로그램나 오르고 처음으로 아내분한테 여보 나 배고파 라고 하면서 아침, 점심, 저녁을 먹게 된 거예요. 혈색도 좋아지시고 진짜 그냥 사람다운 모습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저같이 먹는 거 조절 못하는 사람은 내려놓을 수 있게끔 <laughs> 적당량만 먹고. 쉐이크는 배부르라고 먹는 게 아니에요. 십오 그램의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이 들어있고 어, 쉐이크 그 이십사 첩 반상의 영양소가 여기 다 들어있거든요. 여덟 살짜리 제 딸아이도 삼 년째 아침 식사로 쉐이크 먹고 있고 키 진짜 커요. 뼈도 너무 튼튼하고. 쉐이크는, 어, 우리 몸이 건강하고 살을 빼려면 영양분을 충분히 잘 넣어주고 그게 흡수가 잘 되게 해줘야 되거든요. 쉐이크가 그 역할을 합니다.
어, 이건 그냥 제가 어제 오늘 그제 그냥 차려 먹은 식단인데 사실 그냥 차-, 뭐 이런 식으로 탄수화물, 단백질, 야채 뭐 이런 거를 그냥 잘 구성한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건강해지기 위해 집중하는 십오 일 동안 해독 기간으로 잘 보내시면 되고 나머지 칠십오 일은 나를 알아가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아껴주는 기간이라고 저는 설명드려요. 그렇게 구십 일 동안, 어, 나한테 좋은 거 넣어주고 나를 위해 잘 차려진 한 끼를 먹으면서 아침, 점심, 저녁 그냥 배부르고 건강하게 먹는 게 티알 나인티의 전부예요. 근데 진짜 그냥 정말 말도 안 되는 것만 안 드시면 되거든요. 막 술을 왕, 티알하면서 술을 왕창 먹는다든지, 뭐 아니면은 라면이랑 막 이런 치킨 같은 거 막 먹는다든지. 그러면 피컨트롤, 점프스타트, 쉐이크가 호르몬과 대사를 정상, 혈당을 정상으로 돌려주려고 하는데 내가 그걸 방해하는 꼴이잖아요. 그래서 내 몸을 사랑하는 그런 과정을 지켜나가는, 어, 구십 일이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사실 혼자 하면 실패해요. 그리고 혼자 하면 잘하고 있는지 몰라. 그래서 열다섯 명의 소비자분들을 모아놓고 다섯 명의 진짜, 어, 공감 능력 뛰어나고 전문적인 지식도 뛰어난 매니저분들이 아침, 점심, 저녁 알람 다 해주시고 식단 피드백 다 해줘요. 그리고 그냥 잘 먹었는지 어떤 걸 조금 더 챙겨 먹어야 됐는지 진짜 연예인들만 받을 수 있거나 피티 해야 받을 수 있거나 사실 한 삼십만 원어치 돈을 내야 받을 수 있는 이런 하나의 시스템적인 단톡방을 제공하고요. 사실 티알은 삼 년 동안 너무 많은 분들에게 제가 감사하다고 진짜 대가 없는, 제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너무 감사한 후기들을 인스타 댓글로 너무 많이 받았어요. 뭐 카톡이나 이런 걸로 받으면 조작했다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조작할 수 없는 댓글로 저는 후기를 다 받았고, 사실 제가 부탁했던 건 한 가지였거든요. 많은 분들이 티알을 해야 되고 해야 되는 상태인데 굉장히 고-, 고민한다. 네이버나 블로그나 유튜브 서칭하며 사업자들의 얘기나 후기들만 많으니까 진짜 경험한 소비자들의 이야기를 뭐 누구누구님이 언니가 들려주셨으면 좋겠다. 짧게 한 줄만 남겨줄 수 있어요? 진짜 한 줄만 남겨줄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다 두 아이, 세 아이, 네 아이 엄마들이어서 너무 미안해서. 근데 한 줄만 남겨달라고 했는데도 진짜 본인한테 이득되는 거 아무것도 없고 <laughs> 제가 지금 생각하면 너무 미안한데 막 뭐 커피 쿠폰을 드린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막 진짜 장문의 대하소설처럼 본인이 티알하면서 얼마큼 건강이 좋아졌고 뭐가 좋았는지 이렇게 그냥 다 댓글로 후기를 써주시더라고요. 사실 이거는 그냥 일부만 가지고 온 거라 사실 후기는 많이 찾아보실 수 있고, 이번에 아까 제가 말한 대로 티알나인티가 진짜 세계적인 시장조사 기관 유로모니터가 선정한 대한민국 일 위 체중조절 웰빙 브랜드로 선정됐어요. 근데 저는 진짜 너무 충격적인 게 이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나온 지 십삼 년이나 됐거든요. 근데 이게 아직까지도 이렇게 불티나게 팔리고 진짜 일 위 제품이 됐다는 게 너무 놀랍고 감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어, 하려고 했던 분들 이번 기회에 다 하시는 것 같고, 진짜 어머니 아버님이랑 같이 하고 부부가 같이 하고 막 자매가 같이 하고 온 가족이 가-, 다 같이 하더라고요.
어, 이왕 하는 TR90 진짜 사실 제품은 다 좋은데 어느 팀에서 누구한테 컨설팅 받느냐가 너무 중요하거든요, 진짜. 식단도 다, 팀마다 식단도 다 다르고 컨설팅 방법도 다 다르고 먹는 방법도 다 달라요. 근데 이왕 하는 TR90 진짜 이백 퍼센트 효과 보는 게 좋지 않아요? 티알은 진짜 좋은 제품이지만 사람마다 나이도 다르고 가지고 있는 질병도 다르고 대사도 다르고 뭐 성별도 다르기 때문에 라이프스타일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일 대일 맞춤 제품은 아니에요. 그치만, 어, 저희 디엔에이 팀에 있는 여기 지금 디엔에이 사, 지금 디엔에이라는 팀에 있는 저희 팀에 있는 사장님들 사진을 가져온 거거든요. 한 달 전에 찍은 바디 따끈따끈한 바디 프로필 사진인데 보정하지 않은 사진들, 색감 보정만 한 사진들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에 애기 엄마들이 섞여 있어요. <laughs> 그리고 엄청난 다들 before를 가지고 계십니다. 이분들이 진짜 진짜 고객, 그 소비자들의 몸 상태를 제대로 체크하고 파악해가지고 TR90를 일 대일 맞춤 제품으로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꼭 디엔에이 바디핏 챌린지라는 시스템 안에서 TR90를 꼭 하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꼭 하셔야 되는 이유는 이 년 만에, 이 년 만에 수상품이 다시 나왔어요. 지금 챌린지 기간인데 팔월 십일까지 티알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살 수 있고 할 수 있어요. 근데 팔월 십일까지 챌린지 기간이어서 이 기간 안에 티알을 구매하잖아요. 그럼 챌린지에 도전할 수 있는 시리얼 넘버가 나와요. 그러면 십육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편안한 장소에서 화상으로 인바디 측정하시고요. 십일월 말에 또 최종 측정해요. 구십 일 뒤에. 그때 최종과 비교했을 때 체지방량 말고 체지방률이 육 퍼센트 이상 감량이 되면 백오십구만 원짜리 TR90 한 세트를 그냥 또 줘요. 그리고 나랑 같이 하는 세 사람이 어, 단체전까지 다 성공해버리면 티알 고라는 살 뺐으면 또 체력 좋아지고 몸 좋아지면 운동하고 싶잖아요. 운동 전후에 먹는 티알 고라는 제품을 두 세트나 증정합니다. 제가 처음에 당신에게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가요? 라는 메시지로 시작했던 거 기억나세요? 지금 여기 있는 사진 다 제 사진인데 전 요가를 진짜 좋아해요. 근데 이게 너무 이게 창피한 얘기고 조금 좀 상처인 얘기여가지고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요가를 하다가 한번 핑 돌아가지고 잠깐 기절한 적이 있어요. 혈관이 안 좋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머리가 띵 해가지고. 요가 내가 좋아하는 운동을 하고 싶은데 내 몸이 아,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막. 근데 이번에 바디 프로필 컨셉 저는 요가로 했고, 전 가족들이랑 여행하는 것도 좋아하고, 뭐 신랑이랑 연애하는 부부로 살고 싶고, 이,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전 꿈꾸거든요. 저한테 중요한 건 방금 말한 것처럼 내 몸과 마음과 정신이 그냥 다 건강하고 행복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뭐 부모님이 됐든 남편이 됐든 아내가 됐든 아이가 됐든 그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이나 가족들과 충분한 여유 시간을 좀 갖고 싶고, 제가 아까 뭐 돈을 버는 이유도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돈을 버는 이유도 열심히 사는 이유도 다 이런 것들을 원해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진짜 저 같은 경우는 돈을 진짜 많이 벌어도 돈만 많아지지 제가 원했던 것들에 가까워지지 않은 채로 사실 시간이랑 아까 봤던 대로 건강이 다 무너졌었어요. 사실 내가 어떤 꿈이나 열정을 가지고 목표한 바를 이루거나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기 위해서 혹은 스스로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저는 어, 반드시 몸과 정신과 마음이 다 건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건강에 있어서 진짜 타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지금 제 강의를 이야기를 들은 어, 여기 계신 분들이 저는 진심으로 삶의 모든 면에서 더 나아지고 어, 건강해지시길 바라면서 또 이 시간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